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99쪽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20절까지 봉독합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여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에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사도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노년에 밧모섬에 유배되었어요. 그러니까 유배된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됐다는 것이죠. 근데 그곳에서 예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게 돼요. 그때 받은 계시가 바로 오늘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이름 그대로 계시의 예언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보통 계시는 환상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이는 일종의 그림 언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그림을 통해서 일어날 일들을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큰 그림은 계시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큰 그림의 구체적인 설명을 담은 것이 바로 예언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그러므로 예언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구체적으로 주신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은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한 미래 예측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믿고 무엇을 준비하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그때를 아는 것보다 그때를 대비하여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죠. 이 순서가 바뀌면 곤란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언제 그래 말세가 언제 온다고? 그때가 언제라고? 이런 마음만 먹고 살다 보면 선동에 넘어가요. 몇 날 몇 시에 말세가 될 텐데 뭐 돈 있으면 뭐 하겠어? 그럼 뭐 좋은 직장 있으면 뭐 하겠어? 말세가 있는데 다 정리하고 우리에게로 와. 그날을 예비하자. 이런 거짓말 같은 소리에 넘어가지 마세요. 하루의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임재하세요. 어떤 때 어떤 시간을 아는 건 별 의미도 없어요. 왜 그럴까요? 오실 때 오신다고 했고요. 그걸 아무도 모른다고 하셨어요. 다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돈독히 하라는 겁니다. 시험에 넘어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오늘 또 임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가면 그만이에요. 오늘 오셔도 좋고 내일 오셔도 좋고 그 언제 오시는 것과는 상관없어요. 왜 그럴까요? 지금 나는 주님과 함께 있는 걸요. 그리고 주님이 내가 어디에 있든지 잠을 자고 있든지 뭘 하고 있든지 깨워서 데리고 가시지 않겠어요? 아니, 인간의 부모도 그렇던데 피난길에 이거저거 중요한 거 챙기지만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자식이죠. 자식을 헤아려 본단 말이죠. 그리고 누가 없으면 깨워서 데려가든지 안 가는 놈, 막 발 비비는 놈 업고도 갑니다. 하나님과 나의 사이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가, 이게 중요해요. 이게 이 관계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라는 것이요. 깨어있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관계가 깨어져 버리면 두려움이 시작돼요. 그래서 기껏 내가 알아야 되는 건 그때가 언제일까? 그때가 무슨 징조가 있을까? 이런 것만 바라보게 돼요. 왜 그래요? 피하고 싶어서 그렇죠. 뭘 피하고 싶어서요? 심판을요. 못 피해요. 관계가 없는데 뭘 피해요? 이렇게 요한계시록에서는 큰 그림으로서의 계시와 그 계시에 따른 행동 요령, 그 예언들이 담겨져 있어요. 그 중에는 일곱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의 편지도 있는데요. 이는 당시의 교회들에게만 보낸 메시지가 아니죠. 그때의 일곱 교회의 대표적인 교회고, 일곱 교회의 편지를 보내면 일곱 교회만 있겠어요? 많은 교회들이 있기 시작을 하죠. 뿐만 아니라 지금 존재하는 또 앞으로도 존재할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하는 편지입니다. 결국 무엇이 내용을 본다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돈독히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죠.
이것으로 비추어 볼 때 예수님께서 언제 어떤 방법으로 오실지, 휴거는 언제 일어나는지 등을 아는 것은 개인의 구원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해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은 이런 것에 집착할 이유도 없어요. 주로 이단들이 그들 마음대로 해석해 버리죠. 그리고는 예수 재림의 날짜를 또 14만 4천을 제멋대로 666, 휴거, 이거 아주 다 그냥 미혹해요. 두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거 아니죠. 하나님을 만나는데 내가 우리 아버지가 누구인지 창조주가 누구인지를 아는데 그 사랑에 흠뻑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죽으나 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지금 요한이 그래요. 요한이 이 이야기를 할 때 얼마나 많은 이단이 있었게요. 오늘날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데 죽으나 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주님의 뜻대로 살겠다. 이런 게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관계가 돈독하지 않으면 엉뚱한 것에 내 마음과 시간과 열정을 다 빼앗겨 버려요. 저는 이단에 속한 사람들이 다 빼앗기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 관계가 틀어지니까 그걸 모르는 거죠. 성경에 말하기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자유가요, 우리가 측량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자유가 아닙니다. 세상은 이야기하죠. 경제적 자유 이런 것도 있을 것이고, 육신에 가두었다면 그런 것에서 자유 이런 것이라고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주일에도 말씀드렸죠. 인생의 해결은 그런 것들의 해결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끝납니다. 이건 농담처럼 아니에요. 좋은 말 아니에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어떤 일이 일어난가 직접 경험해 보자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때 평강이 먼저 임하죠. 하나님이 주신 평강이. 그리고 그 다음 문제예요. 그러면 그 평강이 어떤 거하고 바꿀 수 없는 평강이어서 죽으나 사나 주를 위하여로 바뀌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그 기가 막힌 평강 속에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없는 그곳에서는 이런 평강이 없어요. 계속해서 육신의 소욕을 채워주는 것이 기적이고 은혜라고만 생각해요. 그거 계속 채워야 합니다. 계속 채워야 됩니다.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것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진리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계시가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째로 받으면 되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있으면 되죠. 매번 매순간 그렇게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 사상은 예수님은 틀림없이 재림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오신다는 겁니다. 이건 본인 스스로가 보증을 해주고 있고요. 속히 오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주저하지 않고 지체하지 않고 오시겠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에요. 아니, 나 지금 바쁘니까 좀 뭔 일이 있으니까 조금 잠깐만 기다려. 이런 법이 없어요. 이렇게 늦게 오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에 이 땅에 와야 될 시간이 아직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지체하지 않아 보고 계세요. 그리고 신속하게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이 우리하고 다르지만, 근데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오시는 예수님 그리고 속히 오시는 예수님을 믿는다면 바로 오늘이에요. 오늘을 주님과 함께 보내는 것이죠. 그리고 편안하게 자세요. 편안하게 주무세요. 내가 자다가 놓고 가시면 어떡하? 아유, 예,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부족함이죠. 예. 아이들이 철이 없을 때 부모를 의심하잖아요. 나를 놓고 갈까, 떼놓고 갈까, 내 손을 뭐 시장에 가면 내 손을 놓아버리면 어떡하지? 그래서 힘 들어가지만 손만 아플 뿐이죠. 그 주님의 손이 우리를 붙잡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간혹 힘을 막 줍니다. 예, 하나님을 놓치지 않으려고 막 줍니다. 그때 얼마나 힘이 들어가는지. 근데 자유를 얻었다라고 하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 진리를 깨달을 때 샥 손에 힘이 빠져요. 우리의 많은 삶의 일상 가운데 우리는 저절로 손이 들어가요. 저절로. 고난과 문제를 만나면 어떻게든지 여기서 이겨내보려고 하는 손에 힘이 들어가죠. 근데 이것의 해결자이신 예수님 만나면 이상하게도 손에 힘이 풀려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허투루 들으면 안 돼요. 물론 이 중에 허투루 듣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근데 이 은혜를 경험하는 건 또 다르잖아요. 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드디어 내려놓는 것은 은혜예요. 기적과 같은 은혜예요. 손이 풀리죠.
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은 이 글을 읽는 그 사람들의 그 형제들에게 예수님의 환난과 예수님의 나라와 예수님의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또 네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때 요한의 나이는 약 90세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이 믿음의 깊이가 계속 자라고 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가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도 켜켜이 쌓여가지 않겠어요? 그것과 비례되는 게 믿음의 깊이 아니겠어요? 저와 여러분이 든든히 서줘야 돼요. 든든히 서줍시다. 우리가 뭐 기둥처럼 이렇게 서주자고요. 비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이 모습으로 우리 가정에서도 그렇게 서줘요. 예, 우리의 믿음이 그냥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깊어지고 마음에서 이거 아니면 안 돼라고 하는 것들도 스스로 하면서 그냥 내려놓게 되고, 요한의 신앙은 이와 같았어요. 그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병들고 어렵겠죠. 그러나 믿음은 더 깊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성령의 감동을 받았는데 그날이 주일이었어요. 주의 날. 지금처럼 주일이라고 딱 한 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을 그냥 주님의 날이라고 했어요. 주님이 새롭게 다시 살아나신 날. 그래서 너무 기뻐서 모였거든요. 그러니까 토요일은 안식일이라고 모이고 또 일요일은 주일이라고, 주님의 날이라고 모였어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이 날 밧모섬에 그 주의 날, 그날에 성령님이 임하고 자기 뒤에서 나팔 소리와 같은 큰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팔 소리와 같은 그런 소리가 아니라 그런 우리를 깨우는 그 음성이 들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에 성령의 직접적인 교통함을 받았던 것이죠. 그리고 큰 음성을 들으면서 자신의 영이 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역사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에 깨어질 때 평강이 찾아오고요. 그리고 자유함이 찾아옵니다. 하나님, 하나님 됐어요. 아, 그러면 됐어요. 요한계시록 사도 요한이 기록하였지만 저자는 예수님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기록하는 자는 자신의 감정이나 의도를 첨가시켜서는 결코 안 돼요.
그렇게 기록하면 안 되죠. 보여주신 대로, 가르쳐주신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1.1획도 빼거나 더하지 않고 그대로 기록해야만 합니다. 기록자가 이 정도라면 우리는 성경을 어떻게 봐야 되겠어요? 똑같은 마음으로 봐야 돼요. 어떤 거 하나를 빼거나 집어넣거나. 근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좋아하는 기호대로 성경을 해석해요. 내가 좋아하는. 여러분도 여러분에게 잘 들리는 설교, 여러분에 맞는 설교 많이 듣잖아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여러분에게 들리는 설교도 들으시고 나랑 정말 맞지 않는 설교도 들어보세요. 예, 거기에 균형이 있어요. 내 스타일대로 들으면 그건 내게는 듣기는 좋지만 그거는 진리가 아닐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신앙에 커지질 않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오늘 주신 말씀을 읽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은. 그러면 오늘 우리가 매일 성경으로 보고 있잖아요. 피하지 않아요. 역대기 앞에도 뭐 족보장이 계속 나오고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하는 걸 우리는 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겁나 사랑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만 이것만 먹어라 그러지 않고 우리 성도들에게 66권의 성도의 이 내용이 그대로 들어갔으면 좋겠다. 알든 모르든 이게 흡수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죠. 힘들긴 하지만 내가 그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제가 넣거나 빼거나 하지 않겠습니다. 그대로 읽고 그대로 아버지 하나님 제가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마음이 중요합니다. 요한에게 처음으로 보여주신 환상은 뭐 7대 금촛대에 관련된 것이었어요. 자, 이런 내용들은 계속 나오니까 그렇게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이분은 누구일까요? 이렇게 큰 음성으로 말하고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들고 있고 양쪽으로 날이 선 그런 칼을 들고 있는 이분은 누구겠어요? 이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일을 한 줄로 요약하면 생명의 주관자이신 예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있는 사람은 너무 행복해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나가는 일이니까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세요. 사랑과 은혜와 진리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래서 평안하고 넉넉해져요. 우리 믿음이 없으면 이게 좁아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없는 연약한 자들이 있잖아요. 성경을 잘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그런 분들에게 이게 흘러가기를 소원합니다. 흘러가기를, 그리고 깨닫기를. 우리가 차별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 그리스도의 깊은 사랑과 긍휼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항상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래서 교회 내에서 다툼이나 또 뭐 갈등이 생길 때에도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시지 않는가, 교회의 몸이시지 않는가, 교회의 반석이지 않는가 하고 예수로 집중해야 돼요. 예수가 아니라 사람에게 집중되면 계속 분열의 영이 춤을 춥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를 이루는 지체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죠. 여러분이 건강하면 교회도 건강해지고, 여러분이 병들면 교회도 병들어요. 이게 영적인 부분이죠. 그러므로 내가 먼저 건강한 생각과 건강한 신앙으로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무장되길 소망합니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은 임재하시고, 그러니까 예배 때마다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순종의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 순종의 마음은 뭐예요? 나를 드리는 거예요. 나를 드리는 거예요. 몇 가지가 하겠습니다 정도가 아니라 그냥 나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겁니다. 거기서 진정한 자유와 은혜와 능력을 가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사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되기를 소원해요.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고 아버지 안에 쓸데없는 것에는 손이 힘이 풀려서 그걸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나이다. 하나님, 서로 사랑하게 하소서. 서로 한 방향을 보게 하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세요. 신앙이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이 교회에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눈을 들어 전 온 세대가 보게 하시고 온 세대가 연합하게 하시고 온 세대가 신앙이 자라가며 아버지 서로 사랑하는 믿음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그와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환우들 기억하여 주세요. 그의 영혼을 지켜주시옵기를 원합나이다. 그의 마음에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곳에 계신 하나님이 온 나라 위에 함께 하시는 것처럼 사랑하는 환우의 가정 위에도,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교우의 가정 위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힘을 얻어 아버지 우리의 기도에 필요한 곳으로 흘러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